안녕하세요, 우아입니다.
네, 저희 이렇게 안산 5개 대학 연합 행사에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
네.
지금 약간 좀 쌀쌀한 날씨인 것 같은데 많은 분들께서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희가 오늘 또 준비해온 곡들이 많잖아요.
그럼요.
그래서 그거 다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 힐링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 네.
여기 너무 호응 잘하잖아.
와, 여기도 잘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여러분 저 뒤에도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끝까지 즐겨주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맞아요. 그리고 또 저희가 이렇게 첫 곡으로 오프닝으로 들려드린 곡은 롤러코스터라는 곡이었고요. 이제 또 다음으로 저희가 여러 곡을 준비해 왔는데 뭐죠, 여러분?
네. 아, 바로 바로 바로
바로 바로 바로 바로 네? 아,
No Miss You 정말 좋죠.
바로 바로 하나 둘 셋.
Bad Girl이라는 노래입니다.
Bad Girl.
이 곡은 정말 축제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할 정도로 아주 사운드가 좋으니까 다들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 오늘 잘 즐기고 계신가요?
네. 맞아요.
어머나, 혹시 누구한테 교육받았어요? 이런 거 하면서?
너무 좋아요.
너무 감사해요. 저희가 지금 되려 에너지를 너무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아주 행복할 따름입니다. 아이고 귀여워라. 어머나 어머나.
네.
감사해요.
그러면 다음 곡으로 Bad Girl 그리고 Purple까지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 전에 잠깐의 in-ear 문제로 저희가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.
네. 그렇구나.
네.
조금 이야기를 나눠봅시다.
여기 나나 뭐야 나나.
뭐야.
안녕하세요.
짱우아 짱우아.
아이고 아이고 여기 다 있다. 이온 인사 한번.
뭐라고 쓴 거예요? 뭐라고 쓴 거예요?
우아? 안녕.
잘 안 보인다.
오케이,
오케이, 고마워요.
Good, good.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이 분위기 그대로 갑시다.
준비가 됐나요?
네, 됐습니다.
저희 다 같이 준비됐으니까 이번에는 Bad Girl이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네, let's go.
Purple 보여드리겠습니다. Purple. Let's make purple 외쳐주시면 돼요. 여러분 너무너무 열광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려요.
소문이 너무 좋아요.
와, 세상에나.
이야. 네. 너무 차네요. 우와.
제가 아까 in-ear 문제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못했는데 지금 재밌으신가요?
네. 와.
다행이네요.
그러니까요. 열기가 아주 달아올랐어요. 네.
진짜 약간 떠나기 싫을 정도로 너무 잘해주셔서 기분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. 여러분 혹시 밥 드셨나요?
왜 안 먹었어요?
왜 안 드셨어요?
우아 보려고?
진짜요?
우아 보려고.
감사합니다.
귀여워요.
저희도 학생분들 보려고 달려왔습니다.
맞아요.
그러니까요.
같은 마음이야. <laughs>
아이고 아이고. 우리 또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이 있잖아요.
맞아요.
이거 여러분들 다 좋아하지 않으세요?
네, 이거 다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.
혹시
네.
혹시 여러분 달달한 거 좋아해요?
단 거가 최고죠, 여러분.
맞아요.
<laughs> 저희도 아주 아주 저희 곡 중에 아주 최애인 곡으로 많이 꼽히는 그런 곡인데 저희의 단 거 들려드리겠습니다.
맞아요.
감사합니다.
단 거라는 가사가 나오면 다 같이 이렇게 왕왕 단 거 단 거 무작정 해주시면은 좀 더 이 곡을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근데 또 아쉽게 단 거가 마지막 곡이에요.
맞아, 아쉬워. 너무 아쉬워요.
너무 아쉬워요.
여러분, 아쉽다면은 소리 질러? 아, 그럼 저희가 또 한 가지의 좀 의견을 한번 제시해 볼게요.
좋아요.
네.
단 거가 끝나고 아, 우아를 떠나보는 게 너무너무 아쉽다.
너무 아쉽다.
싶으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갈 때 앵콜을 외쳐주신다면은 저희가 즉석에서 또 한 곡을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저희도 너무 아쉬워요.
맞아요.
그러면 일단은 마지막 곡인 단 거를 들려드리고 그 뒤에 기대해볼게요.
기대해볼게요. 저희는 여러분들 더 보고 싶어요.
저희도요.
단 거 가보자고.
앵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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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
크게.
저희가 여러분들 떠나보내기 싫어가지고
감사합니다.
둘, 셋.
지금까지 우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남은 공연도 잘 즐기다 가세요.
안녕. 즐거운 시간 보내요.
좋은 하루 보내고 가요.
최고다 최고.
또 만나요.
네, 안산시를 찾아주신 우아의 무대였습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아티스트분들의 공연 보니까 어때요? 만족스러워요?